윤석열 퇴진의 해로 만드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 네! 올해는 꼭 윤석열 퇴진을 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네, 구호 계속 외쳐보면서 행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상반기 안으로 윤석열을 퇴진시키자! 겨울아 밝았다! 가을에는 보지 말자! 더 이상은 못 참겠다! 윤석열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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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까지 미룰 거냐? 김건희를 특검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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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해서 제가 윤석열 망언을 한번 준비해봤는데 다들 기억나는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? 너무 많으니까 조금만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태원 참사 당시 너무나 많은 망언들이 나왔습니다. 그 중에서도 윤석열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압사? 뇌진탕 이런 게 있었겠지라고 말했던 거 기억하십니까? 네! 너무 분노스럽지 않습니까? 분노해요. 또 무슨 말 했습니까? 미국 가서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 쪽팔려서 어떡하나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십니까? 네! 본인이 말 이상하게 해놓고 날리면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? 네! 또 무슨 말? 아, 너무 많습니다. 또 무슨 말 했습니까? 대통령 처음 해봐서 모르겠다. 다들 기억나십니까? 누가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합니까? 말도 안 되는 말기 아닙니까? 하루에 꼭 한 번씩 나오는 망언을 더 참을 수 있으시겠습니까? 윤석열 두고 볼 수 있으십니까? 올해는 꼭 퇴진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? 구호 계속 외쳐보겠습니다. 일 일 일망언 윤석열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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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언 제조기 윤석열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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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저희가 공지를 하나 드릴 게 있는데요. 저희 삼각지역으로 가는 거 다들 아시죠? 네, 저희가 삼각지역까지 가서 다시 행사장으로 돌아오질 않아요. 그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구호 계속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만 열면 망언하는 윤석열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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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듣기 싫다! 윤석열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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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팔려서 못 살겠다! 윤석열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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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노래 한번 듣고 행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희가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, 우리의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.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. 국민이 이긴다. 촛불이 이긴다. 국민이 이긴다. 촛불이.